기억학습법 3.0 완결판 공부기억 효율 10배 올리기. 여러분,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 그 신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움배움이 오리쌤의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 3.0 완결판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후천적 기억력 천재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단어의 기억 능력, 그리고 문장과 단락의 이해 및 기억 능력, 그리고 책을 이해하고 통째로 기억해서 설명을 하는 능력이 적게는 3배, 많게는 10배 이상으로 향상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중에 일부는, 오리쌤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일부는 저 오리쌤이라는 사람 뭔가 좀 이상해, 거짓말 같아, 사기꾼 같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의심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리쌤이 하나 시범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리쌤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앞으로 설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SBS 영재발굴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알고 계시나요? 현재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 신동 정동원 군이 SBS 영재발굴단에서 마지막으로 출연을 했는데요. 자, 그 SBS 영재발굴단에는 카드 기억에 관한 에피소드가 많이 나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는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카드 한 팩 52장을 1시간 만에 다 외웠고, 또 다른 하나는 IQ 175의 천재가, IQ 천재가 카드 두 팩을 13분 40초 만에 다 외웠습니다. 놀랍죠? 자, 그러면 암기 영재도 아니고 IQ 175도 아닌 평범한 대한민국 50대 아저씨인 오리쌤이 카드 52장을 얼마 만에 외우는지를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세요. 한 번만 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방식으로 카드를 재조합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 수업에서는, 강의에서는 직접 완전 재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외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50초 안으로만 외우겠습니다. 50초 안으로만. 훈련할 때는 20대 초반, 20초 초반 그 정도 기록이 나오는데 보통 25초에서 30초 사이 나오고, 그렇지만 지금은 완전 재생 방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50초 안쪽으로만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서부터 인출을 재생을 한번 해보죠. K 스페이드, Q 하트, 9 클로버, K 클로버, 6다이아 빨리 하겠습니다. 5다이아, J 다이아, 7 스페이드, 7 하트, 8 하트, J 스페이드, K 다이아, 4 클로버, 3 다이아, A 다이아, 8 다이아, 7 클로버, 5 하트, 4 하트, 2 하트, Q 다이아, J 하트, 9 다이아, 6 하트, Q 클로버, 6 스페이드. 자, 지금까지 전부 다 26장을 재생을 해냈죠. 그렇지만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하니까 너무 쉬워요. 이제 뒤에서부터 해보겠습니다. 뒤에서부터 4 다이아, 5 클로버, Q 스페이드, 10 하트, A 스페이드, 10 다이아, 9 스페이드, 5 스페이드, A 하트, 2 스페이드, 10 클로버, 2 클로버, 3 하트, 4 스페이드, K 하트, J 클로버, 3 클로버, 6 클로버, 10 스페이드, 3 스페이드, 7 다이아, A 클로버, 8 클로버, 9 하트, 8 스페이드, 그리고 2 다이아. 자, 이렇게 해서 52장을 전부 다 완전 재생을 했죠. 시간은 36초 570, 36초 570, 538, 36초 538이네요. 자, 여러분 잘 보셨죠? 기억 효율 계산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입력 효율 차이와 하루나 3일 후에 출력 효율 차이, 즉 망각률의 차이를 곱한 건데, 카드 52장을 대한민국 평균이 1시간 만에 외운다고 칠 때 오리쌤의 카드 기억 능력은 대한민국 평균의 약 500배 정도에 해당합니다. 자, 이것은 한 팩일 때의 이야기고, 한 팩이 아니라 10팩, 100팩을 외운다고 칠 때는 500배가 아니라 600배, 700배 그 이상으로 차이가 나겠죠. 그리고 카드 두 팩은 넉넉 잡고 2분 정도면 모두 다 외웁니다. 즉 IQ 175의 천재가 카드 두 팩을 13분 40초, PD와 이야기하는 시간을 제외를 하면은 한 12분 정도 걸릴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 12분 정도라 하더라도 오리쌤과는 무려 6배의 차이가 납니다. 그냥 대한민국의 평범한 아저씨인 오리쌤이 어떻게 그렇게 천재적인 카드 기억 능력을 갖게 됐느냐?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오리쌤이 나이가 어려서도 젊어서도 아니고, 오리쌤이 IQ가 엄청나서도 아니고, 그 이유 딱 하나, 바로 효과적인 카드 기억법을 배워서 익혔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으로 들어가는 질문을 한번 해보죠. 자, 카드에서 이런데 이해와 기억의 학습, 우리 실제 공부에서 이해와 기억의 영역에서 천재적으로 그 능력을 개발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자, 여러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 3.0 완결판의 학습 모형입니다. 전문가 학습 모형이죠. 바로 이 전문가 학습 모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단어의 기억 능력, 그리고 문장과 단락의 이해 및 기억 능력, 그리고 책을 이해한 다음에 그것을 통째로 기억하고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3배 내지 10배 이상 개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 이 3.0 완결판 수업에는 1950년대에서부터 시작된 인지심리학, 뇌과학, 컴퓨터과학, 교육학, 여러 학문적 연구 성과와 30수년간의 오리쌤의 고민과 노력, 이런 것들이 원리, 절차, 방법 이렇게 체계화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울컥하네요. <laughs> 이쯤에서 오리쌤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억력 스포츠와 메타학습이라는 두 단어로 가장 잘 설명할 수 있을 텐데요. 오리쌤이 제자들이 쓴 이 기억력 스포츠 완전정복이라고 하는 책에는 한국 기억력 스포츠의 대부라고 소개가 되어 있고, 여기 학습법에 대해서, 기억학습법에 대해서 쓴 실수연발 건망증 투성이는 어떻게 기억력 천재가 됐을까? 여기에는 이제 기억학습법 스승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억력 스포츠, 이건 세계 기억력 선수권대회에 출전했을 때고, 이건 이제 나는 기억력 국가대표입니다 라고 하는 MBC 다큐에서 오리쌤이 교육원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기억학습법, 학습법에 대해서 수업을 강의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기억력 스포츠 국가대표 감독 겸 현역 선수이고, 현역 선수예요. 그래서 지금도 2020년 9월에도 여기 최초 유일 한국 기록 최다 보유 한국 랭킹 1위. 50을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20대, 30대 선수들을 다시 제끼고 통합 한국 랭킹 1위입니다. 한국의 기억력 스포츠 처음으로 도입을 했고, 한국 최초의 국제기억력 마스터, 2015년 한국 챔피언 타이틀 최다 보유. 자, 그렇지만 한국 랭킹 1위이지만은 세계적으로 기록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상위 한 3% 내지 4% 정도에 해당이 되고 1, 2% 정도까지 진입을 하고서 이 기억력 스포츠를 은퇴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대회가 안 열리니까 여전히 3, 4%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억력 스포츠는 오리쌤한테 두뇌 스포츠 오락 정도에 지나지 않고, 이제 오리쌤은 이 부분에 이제 오리쌤이 정체성이 있는 거죠. 메타학습법 연구자. 그 중에서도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은 나름대로 전문가라고 해도 크게 부끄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미 1993년에 한국 최초로 대학 정규 수업 한 학기 동안에 이제 기억 전략을 강의를 했고, 그 전에 기억법서부터 학습 전략, 메타학습법까지 쭉 연구를 해왔죠. 그래서 1993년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메타학습법 연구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는 이해와 기억의 부분, 이 부분에서는 이제 메타학습법, 메타기억법을 완결적으로 체계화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습혁명이라 불리는 메모리 맵, 학습용 기억의 궁전을 고안을 했고, 이제 메타학습 아카데미를 설립을 해서 후천적 기억력 천재 10만 양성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고 있어요. 자, 이 10만 양성 프로젝트로 여러분들이 지금 수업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역시 나는 기억력 국가대표입니다. MBC 다큐에서 나온 오리쌤의 이 설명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오리쌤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를 분명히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한번 보죠. 이게 참 우스운 게 우리가 수영교실에 가면 수영하는 법을 알려주잖아요. 바둑교실에 가면 바둑 두는 방법을 알려주고, 축구교실에 가면 공 차는 법을 알려주고, 근데 아주 희한한 게 공부교실인 학교에서는 배우는 법, 공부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자, 오리쌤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예, 배우는 법을 배워서 그 성과를 함께 나누는, 그러니까 배우는 법을 배워서 그것을 가르쳐 주는 사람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리쌤이 카드를 36초 만에 외운 그 방법이 한두 단계 더 진화된 메모리 맵이라는 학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체험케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는 초등학교 3학년인 김서연 어린이의 사례입니다. 참고로 이 김서연 어린이는 카드 52장을 5분 내에 모두 외웁니다. 아마 초등학교 6학년쯤 되면은 카드 52장 1분 정도, 1분 내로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자, 메모리 맵 보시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결합법 중에 하나, 메모리 맵은 여러 가지 결합법 중에 하나라는 거. 초3 김서연 어린이의 실제 사례입니다. 자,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과학자 어떻게 탐구를 하느냐, 인터넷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답은 관찰, 의사소통, 측정, 추리, 예상, 분류. 자, 이렇게 탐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초등학교 3학년 어린이들한테 이 6가지 탐구 방법을 외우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자의 축추 예분이라고 외우세요. 자의 축추 예분. 그러니까 서연이가 실망을 한 거죠. 선생님, 그렇게 어떻게 공부를 해요? 그 많은 엄청난 정보들을, 지식들을. 그리고서 아하, 우리 쌤한테 배웠지? 메모리 맵 하고서 이 메모리 맵을 뚝딱 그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눈으로 관찰하고 입으로 의사소통하고 머리로 예상하고 손으로 측정하고 왼쪽 호주머니 오른쪽 호주머니에 분류를 하고 단추가 어디에 떨어졌는지 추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메모리 맵을 그린 거죠. 자, 그림을 다시 그려서 메모리 맵, 서연이의 메모리 맵을 한번 우리가 구경을 해봅시다. 실제 경험을 한번 해보죠. 체험을. 자, 이 박사님이 완벽한 백신을 개발을 했어요. 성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기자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박사님, 완벽한 백신을 개발을 한 박사님의 연구 방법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탐구를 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 이 박사님이 내 머리로는 예상을 했죠. 빈틈없이 예상을 하고 눈으로는 세밀히 관찰을 했어요. 그리고 입으로는 동료 학자들과 끊임없이 의사소통을 했지요. 그리고 철저하게 측정을 했습니다. 손으로는. 그리고 내 왼쪽 호주머니, 오른쪽 호주머니에는 정보를 따로 분류를 해놨어요. 그리고 딱, 아니, 단추가 떨어졌네요. 단추가 어디를 갔지? 추를 한번 생각을 하면서 단추 어디 갔는지 추리를 해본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머리로 예상을 하고 눈으로 관찰을 하고 입으로 의사소통하고 손으로 측정을 하고, 자, 호주머니에 분류를 해서 놓고 단추가 어디 갔는지 추리를 하고. 자, 여러분 1번서부터 6번까지 탐구 방법을 여러분들이 한번 재생을 해보는 겁니다. 자, 1번 뭐죠? 1번. 2번은 뭐죠? 3번은 뭐죠? 4번은 뭡니까? 5번은 뭐죠? 6번은 뭐죠? 예, 여러분들 1번서부터 6번까지 다 맞췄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박사님이 주장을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메모리 맵, 그리고 메모리 맵이 포함된 메타기억법, 그리고 메타기억법을 포함하는 메타학습법, 이런 것들을 정립을 해서 학교에서 가르치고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 메모리 맵 하나만 학교에서 도입을 해도 엄청나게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지식을 습득하는 속도, 그리고 이젠 여기 있는 메모리 맵을 우리 쌤이 그렸는데 서연이가 그린 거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냥 쓸 수가 있잖아요. 즉 지식을 전달하는, 전수하는 효과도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학교 한 반 학생들, 한 학교 학생들이 전부 메모리 맵을 그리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지식을 습득하고 전달하는 이 효과가 엄청나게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전문가 학습 모형은 첫째, 학습의 3대 원리를 설명하고 있고, 두 번째로 절차와 과정을 중시하는 이 9절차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방법, 3대 도구, 학습 방법, 질문법, 도해법, 결합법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웃풋과 균형을 맞추어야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그림이. 그렇기 때문에 초급 수준에서 단어는 3배, 10배 기억 능력이, 중급 문장 단락에서 이해 및 기억 능력이 3배 내지 5배, 그리고 고급 단원 교재에서 책 통외설, 책을 통째로 외우는, 설명하는, 외워서 설명하는 이 능력이 3배 내지 10배, 그 이상 향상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 기억학습법 3.0 이번 수업에서는 초등부는 초급, 중급까지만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등부, 고등부, 대학 일반부는 초급, 고급까지 전부 다 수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오리쌤은 메타학습에 관한 더 이상의 연구와 공부는 잠시 접어두고 이해와 기억 영역에서 이제 완결 단계에 접어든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 기억학습법 3.0 완결판을 전파하고 보급하는 데 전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후천적 기억력 천재 10만 명을 양성하는 것이 앞으로 5년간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는 오리쌤을 알았던 소수의 학생들이 이득을 보는 시대였어요. 하지만 이제 지금부터는 오리쌤을 모르는 소수의 학생들이 자기도 모르게 손해를 보는 시대가 될 겁니다. 100명을 뽑는 시험에서 1000명이 지원한다고 하면 그 중에서 오리쌤의 기억학습법을 배운 학생들은 한두 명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100명 합격하는 시험에 1000명 응시를 하고 그 중에 200명, 300명 이상이 오리쌤의 기억학습법을 어쩌면 아주 어려서부터 배우고 익힌 학생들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현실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이해 및 기억 능력을 충분히 개발하겠다고 하는 자기 개발적인 측면, 그리고 이해 및 기억의 영역 외의 다른 학습 영역의 학습 능력까지 개발하기 위한 사전 훈련으로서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을 꼭 배우고 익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한다면, 그리고 여러분 주위 사람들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이해와 기억의 메타학습법을 꼭 가르쳐 주세요. 자, 여러분, 수업에서 봅시다.